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벌써 금요일을 맞이한 우리의 삶을 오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한 주가 참 빠르게 지나가고 또 정신없는 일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갑니다. 오늘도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놓치지 않고 주만 의지하고 따라가기를 원하오니 지혜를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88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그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시편 66편 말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1절부터 시작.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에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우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서원을 주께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내 환난 때에 내 입술이 말한 것이니이다. 내가 숫양의 향기와 함께 살찐 것으로 주께 번제를 드리며 수소와 염소를 드리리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내가 나의 입으로 그에게 부르짖으며 나의 혀로 높이 찬송하였도다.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아멘. 지은이를 알 수 없는 시이지만 어떤 배경을 가지고 이 말씀을 했는지는 알 수 있죠. 오늘 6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어떤 장면이 떠오르십니까? 그렇죠. 홍해를 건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집트 군대를 추격을 물리치시고 이제 완전한 가나안 땅을 향해 걸어가게 하시는 어떻게 보면 첫 번째 여정에서 만난 어려움, 그게 홍해죠. 홍해를 딱 건너고 난 다음부터는 더 이상 애굽 군대가 추격하지 못했습니다. 지리적으로도 먼 거리였고 또 시기적으로도 사실은 이집트가 이 시간들을 통해서 굉장히 군사력이 약해졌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추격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실제로 그 홍해를 건너고 나서 미리암의 노래가 출애굽기에 나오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너게 하시니 놀라운 일들, 하나님의 기적을 찬양하라. 마찬가지로 6절에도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그랬습니다. 이 홍해를 건넌 사건은 40년 뒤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여호수아와 더불어서 2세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이 가나안 주민들, 원주민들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셨던 이 홍해의 기적을 그 사람들도 알고 있을 정도로 온 세계 가운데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일이 소문이 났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7절에 보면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믿는 주의 백성들의 그 강인함, 그 권능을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홍해의 기적도 우리에게 주시지만, 잘 들리시죠? 영상이 좀 늦게 따라오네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홍해의 기적도 주시지만 재밌는 것은 그런 기적을 통해서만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게 아닙니다. 오늘 10절에 보세요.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의 허리에 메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이 삶 가운데 홍해를 건너게 하실 정도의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을 그냥 공짜로 아무런 대가 없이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모든 시험을 다 이기고 모든 환난으로부터 면제시켜 주시는 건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죠. 실제로 홍해를 건너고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했다가 3일도 지나지 않아서 물이 떨어지니까 목말라 죽겠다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성경이 기록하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건 참 중요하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도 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용하시는 시험과 어려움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쵸? 그물에도 걸리게 하시고 어려운 짐을 우리의 허리에 메어두셨고 한 주 동안 살면서 얼마나 고민이 많으셨습니까? 여러 가지 일들로 또 내 고민뿐만 아니라 내 고민 아닌 다른 사람의 고민까지 여러분들 짊어지고 사시는 게 얼마나 많으세요? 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렇게 고민할 것이 끝도 없이 났는가, 생기는가? 그것은 하나님 우리를 골탕 먹이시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 안에 우리를 은을 정제함 같이, 단련함 같이 우리를 단련하시기 위함이다. 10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은 안에 있는 불순물을 빼내야 순은이 되어야 그 가치가 드러나잖아요. 그러니까 시련은 우리의 불순물들을 제거하는 시간들입니다. 우리 교회는 젊은 교회니까 육아를 하고 아이를 키우는 가정들이 많으시죠. 저희도 마찬가지인데 그 시간이 사실은 굉장히 힘들고 어렵죠. 어렵지 않지 않습니다. 누구나 쉽게 건널 수 있는 강은 아닙니다. 오죽하면 이 육아만큼 어려운 건 없다 할 정도로 요즘 우리 젊은 성도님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이 아이를 키우는 거잖아요. 왜 이런 시련을 굳이 건너야 하나? 왜 이런 어려운 시간들을 굳이 아이 선택 안 하고 그냥 아이 안 낳으면 되지 않나 할 정도의 생각을 사람들이 하잖아요. 불편하고 굳이 건너고 싶지 않은 그 모든 어려움의 순간들을 왜 건너게 하시는 겁니까? 왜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디자인하셨을까요? 왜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가정을 이루게 하셨을까요? 골탕 먹이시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정금같이 우리 안에 있는 불순물들을 빼내시기 위함입니다. 자녀를 키워보세요. 자녀를 키워보신 분들은 다 아시잖아요. 얼마나 많이 양보해야 하고, 얼마나 많이 희생해야 하고, 얼마나 많이 내 것을 내려놓아야 되는지 아시죠? 그걸 다 챙기면서 육아를 하려고 그러면 정말 어려워요. 내가 아닌 누군가가 그걸 대신 해주면 모를까? 대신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면 오롯이 부모의 몫인 것이죠. 자녀를 위해서 모든 우선순위를 내어줘야 돼요. 근데 놀라운 건 그러면서 우리 안에 나만 생각하던 이 자아의 우상, 내가 최고야, 나만을 위해서 살아야 해, 내가 제일 중요해 라고 생각하는 그 자아의 우상이 깨지는 것입니다. 그게 깨져야 사람은 넓어져요. 모세가 40년 동안 이집트의 왕자로 살다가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이다 생각하고 민족을 대표해가지고 이집트 사람을 쳐 죽인 다음에 도망가잖아요. 죽을까봐. 바로가 알고 자기를 죽일까봐. 이집트의 왕자로 살던 그가 이집트 그 관부에게, 그 군인에게 매질을 당하던 자신의 동족 히브리 사람을 구해줄 땐 자기 안에 자아 충만함으로 그 일을 했어요. 자기가 인생의 왕이었어요. 왕자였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40년 동안 광야로 쫓겨가게 하셔가지고 거기서 80세가 될 때까지 뭐 하셨냐면 그 자아의 우상을 깨뜨리신 거예요.
인생은 네가 중요한 게 아니라 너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그 계획대로 사는 것이 중요한 거야. 인생의 주인은 너가 아니라 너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너를 통해 하고자 하시는 그 비전을 발견하고 그 비전에 순종하여 걸어가는 게 중요한 거야. 40년 동안 가르치십니다. 아이를 키우면 그와 같은 과정들을 겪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정금처럼 우리를 만드신 다음에 어떻게 하시는 겁니까? 때로는 어려운 짐이 우리 허리에 메어두기도 하시고 12절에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다. 우리를 짓밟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우리를 험담하고 우리를 억울하게 만들고. 왜 그렇게 하셨냐면 그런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풍부한 곳은 가나안 땅이죠. 가나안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받아 누릴 만한 그릇들로 우리를 바꾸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시대의 가치가 아무리 변하고 아무리 새로운 라인이 있다, 새로운 길이 있다 말해도요, 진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대에도요, 과거에 우리 기성세대들처럼 뭐 열심히 하면 돈 벌고 성공할 수 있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사람들이 이러한 신화가 이제 깨졌다라고 생각하잖아요. 노력의 배신이라는 책이 있죠. 노력했는데 세상이 우리를 안 도와줘서 노력한 만큼의 대가를 우리는 부모 세대만큼 못 누리고 산다. 일정 부분 이해합니다. 맞아요. 근데 지금 시대에도요. 지금 시대의 젊은이들 사이에서 성공하고 나름대로의 성과를 거둔 사람들의 삶은 기성세대들 못지않게 노력했습니다. 하고 성공한 거예요. 사실은. 운이 좋아서, 뭐 가진 게 많아서, 물론 그런 것도 있지만 그런 게 우리 기성세대보다 훨씬 더 많아졌지만, 그러나 지금도 성공하는 젊은이들의 그 신화 속에는, 젊은이들의 이야기 속에는 기성세대만큼의 부지런함과 노력이 있어요. 그만큼 안 해서 당신은 성공 못했다 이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진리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세상에서도 잘 되려면 과거의 기성세대는 기회가 많았고 그래서 성장했고, 한편엔 맞는 해석이지만 한편으로는 틀린 해석입니다. 우리는 우리 기성세대들보다 훨씬 더 많은 인프라를 구축하고 가지고 살고 있어요. 그렇죠? 경부고속도로가 개통되기 전에 우리 기성세대들이 이 땅에서 기회를 얼마나 많이 얻었겠어요. 일자리가 늘어나는 시대였지만 여러분들이 그 일자리 주었다면 했겠습니까? 하기 싫으셨을걸요? 그러나 우리 기성세대들은 기회라고 생각하는 그 포지션이 비록 내가 원하는 포지션이 아니었더라도 성실하게 함으로 나름의 성과를 이루었던 거예요. 지금도 말 그대로 돈이 목표라면 돈을 벌기 위해서, 큰 돈을 벌기 위해서 선택할 수 있는 직업은 정말 많습니다. 근데 그걸 하고 싶어 하지 안 하고 싶은 직업군이 너무 많은 거죠. 힘들고 더럽고 어렵고 그런 것도 안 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핑계대면 안 됩니다. 우리의 삶에 주어진 이 현실이 기성세대보다 못하다, 이런 생각을 갖고 사는 순간부터는 우리는 절대로 발전할 수 없어요.
왜 제가 인생학 강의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젊은 성도님들이 이 말씀을 들으신다면 그런 거 물론 환경이 중요하고 도와주면 더 좋겠지만 환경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 앞에서의 내 마음이죠. 내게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리라. 여러분, 요셉이 감옥에서 노예살이 할 때, 보디발의 집에서 노예살이 할 때, 감옥에서 죄수살이 할 때 기회가 많았습니까? 기회를 만들었어요. 자기가 있는 자리에서 기회를 얻어냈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그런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기회를 주지 않는다고요? 그럼 기회를 만들 수 있는 노력과 실력을 우리가 더 겸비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려면 우리가 더 넓어져야 돼요. 내가 할 수 없다, 할 수 있다, 내가 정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면 할 수 없는 것 같아도 기도하며 해볼 수 있는 용기를 달라고 기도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죠. 하나님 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나는 이거 못 건넙니다, 홍해. 근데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해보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까지는 안 가더라도 해보겠습니다. 순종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한발 뛰어보는 연습까지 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넓어져 가는 것이죠. 모든 영역에 우리가 다 잘할 수는 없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시험하시고 연단하시는 이유는 그렇게 우리를 넓히신 다음에 우리에게 주실 복을 허락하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도 우리가 말씀해 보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건 그냥 공짜가 아닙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게 공짜입니까, 여러분? 예수님 믿겠습니다 해서 구원받은 거예요? 아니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목숨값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된 거지 결코 공짜로 받은 게 아니지 않습니까? 세상의 모든 건 다 대가 지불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도 우리가 준비하고 우리를 넓혀가는 과정에 대가 지불이 있을 때 더 풍성한 은혜가 우리에게 흘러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복받기 위해 사는 게 삶의 목적은 아니지만 한평생, 일평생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복이 충만하게 흘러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들이 세상 가운데 전파되고 영향력으로 나타나는 그 보람된 인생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러한 복을 받는 시온의 대로 같은 문을 열고 살기 위해 준비하고 성실하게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신실한 주의 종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을 쏟습니다. 환경과 사람을 탓하지 않게 하시고 내게 닥쳐진 고난과 시련이 너무 힘들다 싶을 때 하나님 힘을 주시고 다시 한번 위로를 허락하여 주셔서 여기서 끝이 아니라 여기서 포기하겠다가 아니라 다시 일어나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지혜로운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그 풍성하신 복을 넘치도록 누릴 수 있도록, 시온의 대로 같은 문이 우리 삶 가운데 열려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가 신실하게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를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